오, 무게가 엄청나네. 이야, 오, 사이즈 좋다. 오.
오늘 꾼은 갈대가 휘날리는 따스한 남녘권의 저수지를 찾았다. 햇볕은 따스하지만 아직은 겨울의 끝자락에서 차가운 기운이 가시지 않는다. 최근 이렇다 할 조황 소식은 없는 터라 과연 오늘 붕어를 만날 수 있을지 걱정도 되지만 포인트 포인트마다 찌 하나하나를 세워가며 마음을 다잡아 본다.
봄날 같습니다.
햇볕은 엄청 좋은데 그래도 기온은 차갑잖아요.
차가운 기운에 움츠릴 만도 하지만 오히려 추울수록 무언가에 집중을 해야만 추위를 잊을 것 같다. 겨울철 낚시가 쉽지는 않겠지만 기다린 만큼 설렘을 주는 남도권에서의 낚시. 날씨까지도 기분 좋게 따뜻하니 붕어를 기다리는 느낌도 새로워진다. 낚싯대 하나하나에 채비를 집중하는 꾼. 채비를 하는 꾼의 손길에 설렘도 가득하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좀 추운 관계로 남녘권 멀리 좀 내려왔습니다. 이곳은 블루길이 서식하는 곳으로 깊은 수심대와 가장 긴 대를 이용해서 낚시를 할 겁니다. 이곳이 수초가 잘 발달했지만은 수심이 얕고 일단 외래어종이 블루길이 있기 때문에 얕은 수심에는 블루길들이 상당히 생활을 이 겨울에도 부립니다. 그래서 좀 깊은 수심대와 긴 대 위주로 오늘 밤낚시까지 쭉 이어갈 생각인데, 이것이 지금 물색이 약간 연한 쪽은 맞지만은 그래도 수심 깊은 곳을 노리고 긴 대를 사용했기 때문에 뭐 붕어가 움직이고 활성도가 있다면은 충분히 입질을 보고 붕어를 만날 수 있거라 생각하고 지금부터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지렁이는 안 되겠는데 블루길이 바로 건드는데.
함색을 하려 넣어둔 지렁이 미끼에 블루길이 살짝 반응을 보였다. 생미끼를 사용하면 좋겠지만 유독 블루길이 많은 곳이다 보니 오늘 이 녀석들의 성화가 걱정되기도 하는데 오늘 붕어와의 만남이 순조롭게 이어질 수 있을까? 미끼의 선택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오늘은 글루텐과 옥수수를 사용해 붕어를 유인해 봐야 할 것 같다.
아, 이것은 외로 지금 블루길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류는 포기하고 이쪽도 지금 거의 수초가 잘 발달된 거 보면 이쪽도 상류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수심이 다른 것보다는 좀 깊습니다. 거의 2m 50에서 2m 80, 이런 깊은 수심대를 한번 노려봤는데, 워낙 수초를 좋아하는 꾼이 수초를 버릴 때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시기적으로 지금 밤에는 얕은 수심대나 수초 가까이는 얼염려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그 염려를 다 버리고 맹탕 위주로 좀 깊은 수심대를 한번 노려봤습니다. 일단 햇빛은 따뜻한데 겨울 바람이라 아직 바람은 찹니다.
그래도 바람이 많이 불지 않아서 그런지 낚시하는데 큰 영향을 줄 것 같진 않다. 하지만 방송을 진행해야 하는 꾼이기에 카메라를 가릴까 텐트 치기도 꺼려 하는데 오롯이 파라솔과 작은 난로 하나에 몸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오랜 시간 추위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 보니 두꺼운 방한복을 꺼내 껴 입으며 밤낚시를 준비한다. 밤낚시에서 체온 유지가 필수인 만큼 차가운 겨울밤을 지샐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한다.
주변이 어두워지기 시작하지만 아직 이렇다 할 입질 없이 조용하게 지나가고 있다. 오늘은 큰 욕심 없이 한두 번의 입질이라도 찾아와 주길 꾼은 바래본다. 서서히 짙게 어둠이 드리우는 밤. 드디어 밤낚시를 알리는 시간이 되었다. 꾼은 집중해서 하나하나 찌를 살피며 붕어의 예신을 기다려본다.
예, 아무리 안 춥다 해도 밤에 되면 추워집니다. 올해같이 얼음 낚시를 못할 정도로 따뜻한 겨울인데 지금쯤은 중부지방은 뭐 얼음 낚시가 지금 한창 진행되고 막 붕어가 나올 그런 시기인데 얼음 낚시를 못하기 때문에 남쪽권은 다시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해가 지금 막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밤낚시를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대편성이 가장 짧은 데가 우측 12번 대가 3, 4대부터 오늘은 좀 긴 데 60대까지 조금 오늘은 좀 한 대만 좀 3, 4대고 나머지는 상당히 좀 긴 데 위주로 편성을 했습니다. 지금 우측이 약간 수심이 얕은데 중앙부가 2m 한 5, 60권, 우측이 한 2m에서 2m 20권, 지금 가장 짧은데 3, 4대가 1m 50권, 그래서 조금 좀 한겨울 좀 깊은 수심을 한번 노려봤습니다. 그리고 블루길 성화가 상당히 심하기 때문에 지금 미끼는 지렁이는 거의 사용을 못할 것 같습니다. 좀 옥수수와 오늘 글루텐 위주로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몇 시간째 아무런 입질 없이 기다리니 지루함이 가득하다. 일조량이 좋은 오후 시간에 입질 있다는 정보도 있었지만 그 시간대는 이미 지나갔고 이제는 블루길도 붕어도 좀처럼 미끼를 건드리지 않고 있다.
어쩌면 긴 기다림이 이어질 것만 같다는 생각이 꾼의 뇌리를 스쳐간다. 주변은 점점 어두워지고 밤은 점점 깊어져 간다. 수면 위에는 반짝이는 케미만이 아름답게 빛을 내고 있다. 기대감을 안고 집중해 보지만 찌는 미동도 없이 시간만 흘러가고 있다. 꼼짝도 하지 않는 찌를 바라보고 있자니 답답한 마음이 차오른다.
예, 지금 밤 10시가 다 돼갑니다. 지금 상황 설명할 게 별로 없습니다. 처음에 세운 찌가 지금 10시까지도 아직 한 번도 움직임이 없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시기적으로 조금 더 늦게 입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수심이 깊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붕어가 움직일 시간대를 조금 시간대가 아직 아닌 것 같기도 하는 그런 예감이라 조금 더 기다려 보았다가 아마 새벽에는 그래도 한두 번은 들어오겠죠. 한두 번은 들어올 거라 기대하면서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야, 그래도 한 번은 어떻게 뭐가 건드려야 되는데 뭐가 안 건드네. 예, 미끼는 지금 글루텐 5개, 나머지는 옥수수로. 상황 봐서 한 대만 지렁이로 바꿔볼까 생각 중인데, 블루길이 안 건들면은 뭐 한 대는 그냥 계속 한번 껴볼까 그런 생각 중입니다. 날씨가 추운 게 문제가 아니라 입질이 없는 게 문제네.
서울에서 남도까지 먼 길을 달려 내려왔으니 단 한 번의 손맛이라도 보고 가야 할 텐데 왜 그런지 아무런 입질이 없자 꾼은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다.
생각 같아서는 지렁이 여러 마리를 먹음직스럽게 꿰어 던지면 튼실한 붕어가 덥석 물어줄 것만 같은데 블루길의 성화가 심한 곳이라 생각만 앞설 뿐이다.
아, 벌써 낚싯대가 하얗게 서리가 내렸네. 물이 얼지는 않겠지.
낚시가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겠지만 오늘처럼 지루한 시간은 꾼에게도 힘든 시간이다. 뭐라도 반응이 있으면 그거라도 보는 재미가 있을 테고 잔치알이라도 입질이 있으면 힘껏 챔질하며 추위도 날려보낼 텐데 정말이지 아무것도 없는 시간이 야속하기만 하다. 시기적으로 겨울 낚시가 꾼들에겐 힘든 날이긴 하지만 오늘은 어째 더욱 그런 것 같다. 긴긴 밤을 지새고 결국 아무런 입질 없이 아침이 밝아온다. 하얗게 서리가 내려 주변의 풀들도 심지어 낚싯대까지 하얗게 변해버렸다. 따뜻하다고는 하지만 한겨울의 추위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글루텐도 얼어가지고.
밤새 입질이 없다 보니 반죽해놓은 글루텐마저도 살짝 얼어버린 모양이다. 추위도 추위지만 오늘 낚시가 이대로 끝날 것만 같기에 마음이 불편해진 꾼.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시간들을 위해 최선의 선택으로 꾼의 마음을 담아본다.
자, 5번, 5번 넘어, 5번 넘어. 오, 힘든다. 오, 무게가 엄청나네. 이야, 오, 사이즈 좋다. 오, 야, 뜰채를 또 안 펴놨네. 야야, 힘쓰지 마. 다 와가지고 힘을 쓰냐. 자, 와, 우와, 따뜻하네. 물속은 따뜻한가 본데. 밤새 입질하면 없다가 이거 뭐냐 이거 또. 어우, 체구가 엄청 좋네요. 야, 정말 밤새 찌가 미동도 없다가 지금 5번대 3.8칸입니다. 찌를 쭉 밀고 옆으로 싹 가는 입질인데, 처음에 약간 힘쓰다가 나오면서 막 힘을 쓰네요. 수심이 조금 깊어서 그런지 아무래도 좀 올라온 시간은 좀 꽤 힘들게 올라옵니다. 일단 붕어가 수심이 다른 데 잡으면 붕어가 굉장히 차갑게 느껴지는데 지금 물속에 보면 수심이 상당히 깊어서 그런가 붕어가 차갑지 않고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수온이 그만큼 따뜻하고 생각되겠죠. 어우, 30한 6, 7 되겠네요. 네, 지금 옥수수가 7대, 글루텐이 5대. 지금 글루텐에 나왔습니다. 밤새 옥수수가 입질이 없고, 그래서 글루텐은 5개를 계속 유지했는데, 그래도 아침에 글루텐에 나옵니다. 전혀 지금 다른 게 반응이 없기 때문에, 정말 힘든 낚시 했네요. 힘든 낚시 했어. 밤새 입질 없다가 아침에 한번 입질 보면은 피로가 풀릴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지친 상태에서 입질을 받아서 힘듭니다. 힘들어.
상황이 저 한두 마리 더 나올 것 같은데 밤에 너무 입질이 없어서 그렇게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황을 흥겹게 지금 한 마리가 나온 거라 전혀 더 나온다는 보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좋아. 최고는 좋은데 방생하죠 뭐.
하나, 둘, 셋, 3초만, 둘, 셋. 쭉 됐어.
자, 붕어 살려주죠.
그러니까.
자, 어우, 연한 살을 먹는데. 자, 가라. 오, 수초가 많아서 파고 들어가냐?
밤새 붕어를 기다리고 지쳤던 마음을 알아주듯 최고 좋은 멋진 붕어가 얼굴을 보여주었다. 하룻밤을 꼬박 새고 만난 붕어가 반갑기도 하지만 밤새 추위와 싸우며 기다렸던 터라 지치기도 한다. 하지만 한 마리의 값진 월척 한 수를 만나고 나니 꾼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졌다.
예, 낚시가 항상 기계적일 수는 없습니다. 모든 패턴이 어제와 그제 뭐 10번 받았니 입질을 5번 받았니 이런 건 하나의 그날의 패턴이지, 똑같이 오늘도 그 기준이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좋은데 자연의 환경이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추위 속에 밤을 지새우면서 야, 혹시라도 밤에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은 컸지만은 동이 터오면서 한번 입질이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이 시간을 마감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낮에는 따뜻함을 맞이하지만은 밤 기온은 찹습니다. 굉장히 찹습니다. 겨울 낚시가 어렵긴 하지만은 그 추위 속에서 또 새로운 묘미를 느끼게 하는 그런 맛도 있습니다. 그 추위 속에서 한 번씩 올라오는 찌맛은 추위를 잊게 하고 피곤을 잊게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여기서 마감하고 다음 시간 또 멋진 곳 찾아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